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이코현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할 아이는요, 음, 희둥이입니다. 어, 희둥이의 견주께서 주신 질문은요, 희둥이 요즘 뭐하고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 기분은 어떤지, 네. 그리고 누나가 매일 차려주는 밥이랑 간식은 마음에 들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어, 저번 교감 때 희둥이 모습으로, 네, 희둥이의 원래, 네, 하얀색 이 아이로 돌아와 달라고 해서 혹시 서운하지는 않았을까라는, 네, 질문을 주셨습니다. 음, 이 뒤에 제가 달아드릴 테니까요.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하신 분은요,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대부분 다 같은 종의 아이로 온다고 하는데 희둥이 같은 경우는 네, 다른 종의 아이를 저에게 보여줬었거든요. 그래서 어, 엄마하고 의견이, 예, 안 맞은 거죠. 엄마는 원래 이 하얀색의 아이로 오길 바라는데, 같은 종의 아이가 오길 바라는데, 네, 희둥이는 다른, 네, 종의 아이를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원래대로 이렇게 <laughs> 원래 모습으로, 원래 희둥이 모습으로, 어, 돌아와 달라고, 네, 이야기를 전했었거든요. 그래서 서운하진 않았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누나랑 엄마는 희둥이가 어떤 모습으로 와도, 어떤 모습으로 돌아와도 당연히, 어, 기쁘지만, 어, 원래 희둥이의 모습 그대로 올 수 있으면 그렇게 해달라는 뜻이었어. 이 이제 말을 전해주기 원하셨거든요. 네, 이렇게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네, 그로 인해서 이렇게 원래 계획이 지금 바뀐 거죠. 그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계획이 변경된 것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누나와 엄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요청의 말, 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어, 희둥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발밑에 물이 흐르고 있었어요. 밑에 흐르고 있습니다. 음, 물의 깊, 흐르는 물의 깊이는요, 한 발목 정도? 네, 아주 그냥 아주 얕은 물이었어요. 대신 좀, 좀 약간 넓게 커져 있었습니다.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폭이. 네, 계곡 그 폭이. 어, 그런데 희둥이하고 네, 함께하는 영들이 물놀이를 즐기고 있는 듯 합니다. 희둥이는요, 물만 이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마도 움직이는 작은 물고기들을 네, 잡아보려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속으로 잡힐 리가 없을 건데 하는 생각이 네, 동시에 들었어요. 물의 차가움이 느껴집니다. 네. 어, 반대편에 잔디에 앉아서 희둥이가 건너오기를 좀 기다렸어요. 네, 희둥이가 저를 보고 저에게 네, 물을 이제 건너오려 합니다. 그런데 물을 완전히 건너오지 못하고 있어요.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 왔는데 못 건너오고 있습니다. 희둥이가. 그래서 가운데 부분이라 물살이 빠른가? 깊은 곳이 거기만 깊은 곳이 있나? 라는, 어, 생각도 들과, 드는과 동시에요. 내가 도와줘야 되나? 이런 생각도 네, 동시에 또 들고 있었습니다. 네, 그런 생각이 들 때쯤에 그 건너, 저 건너편에 있던 그 여자 영이요, 희둥이를 안고 저희 쪽으로 건너와서 희둥이를 네, 제 앞에 놓아줍니다. 어서 희둥아 라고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물살이 빨랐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멈칫거렸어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곳에서는 위험하거나 너희에게 해를 줄 수 있는 게 없지 않니? 네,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네, 맞아요. 이곳에서는 저희를 다치게 할 수 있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도 보이는 곳에는 느낌이 똑같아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한테 이렇게 묻습니다. 물이 차가웠죠? 라고 묻습니다. 그죠? 어, 차가웠어. 그랬더니 거봐요. 느낄 수는 있어요. 라고 합니다. 다치지는 않지만 네, 느낄 수 있습니다. 라고 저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네. 그러고 보니 네, 아까 물이 차가웠었거든요. 주신 질문을 물어보았습니다. 요즘 희둥이 뭐하고 지내고 있니? 라고 네, 물어봤어요.
특별히 무언가 달라지거나 한 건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계속해서 해야 할 것은 네, 진행하고 있다고 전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네요. 이곳에서는요, 휴식도 치유도 네, 그리고 충전하는, 기다리는 그런 준비, 계획들이 멈추지 않고 움직이는 곳이니까요. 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멈춰 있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네. 기분은 어때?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곳에 머물고 있으면 어떨 것 같은가요? 라고 저에게 묻습니다. 어, 그야 당연히 뭐 평화롭고 안정감도 있고 있을 것 같고, 일단은 걱정이 없을 거고. 네. 그건 맞아요. 걱정이 없어요. 그리고 무언가를 꼭 해야 할 의무도 있지 않아요. 스스로 할 뿐이죠. 라고 합니다. 그렇게 기분은 언제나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상태입니다. 네, 최상의 상태라고 합니다. 누나가 매일 차려주는 밥이랑 간식은 마음에 들고 있니? 라고 누나가 궁금하다 하셔 라고 물어봤습니다. 웃음을 가득 머문 미소를 지으면서요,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나가 준 것은 전부 다 최고입니다. 무엇이든 좋아요. 네, 올려놓는 건 나를 위한 것인 걸 알고 있으니까요. 마음에 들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네, 마음에 든다 합니다. 최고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나만을 위한 것임을 알고 있기 때문에 네, 마음에 든다 합니다. 마음에 들지 않을 이유가 없다 합니다. 저번 교감 때 희등이와 같은 모습으로 돌아와 달라고 해서 혹시 서운하지는 않았을까라고 누나가 궁금하다고 하셔 라고 네, 이 질문 물어보았습니다. 서운하다라는 표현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안타까운 마음이 네, 더 가까울 거예요 라고 하네요. 하지만 이해해요. 나의 예전 모습의 기억에 엄마와 누나가 더 애착을 갖고 있다고 알게 된 것이니까요. 반갑기도 했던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네. 서운하다는 건요, 실망했을 때 서운하다라고 표현하거든요. 네, 아쉽다, 아니, 안타깝다라는 마음에 가깝다 합니다. 네.
안타깝다. 네. 근데 사실 이 안타깝다라는 표현도요, 제가 받은 감정을 글로 옮기면서 이렇게 한 거지, 안타깝다라는 것도 사실 정확한 표현은 아닌데요. 제가 이 어떤 말을 써야 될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네, 그, 그나마 생각나는 게 안타까운, 네, 애처로움까지는 아닌데요. 그, 그 중간에 어디쯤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어려워요. 이 전달하는 과정에서. 누나랑 엄마는 희둥이가 어떤 모습으로 돌아와도 당연히 기뻐하시겠지만 혹시 희둥이 모습 그대로 올 수 있으면 그렇게 해달라고 어, 전했던 거였어 라고, 네, 저에게 알려주신 대로 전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때도 전했지만 그 선택은 가장 빠른, 네, 체험을 선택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라고 합니다. 꼭 그래야만 하는 이유는 없어요 라고 합니다. 다시 선택하면 되는 문제일 뿐 복잡하지도 힘들 것도 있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네, 전에 네, 저번 교감 때 네, 이야기가 나왔던 것처럼 그 선택을 한 이유는 가장 빠르게 돌아올 수 있는 이유이기 때문에 그 선택을 한 것일 뿐 그 외에 다른 어떤 목적이나 이런 것들은 있지 않았거든요. 혹시나 네, 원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으면 그렇게 돌아와 달라고 어찌됐든 전해달라 해서 전해진 거잖아요. 네. 그게 어, 서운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때 당시에도 제가 느낀 건요. 어, 네, 안타까움. 아, 아직 사람들은 어, 보이는 것에만, 네, 외형적인 것에만 아, 보는구나, 본질은 못 보는구나라는 그런 사람 전체에 대한 그런 안타까움 같은 것들이었어요. 네, 그건 뭐 누구를 찝는 것이 아니고요. 아직 사람들은 뭐랄까 덜 깨어있는, 네, 그렇게 느껴졌어요. 아, 사람들은 아직 본질을 보지 못하는구나. 눈에 보이는 외형적인 것들을 아직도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거는 견주에게만 얘기한 것이 아니고요. 그냥 사람들 전체를 두고 안타까워하는 그런 마음이었던 거로 저는 느끼고 있거든요.
네, 음. 다시 선택하면 되는 문제일 뿐이니까요. 복잡하지도 힘들 것도 있지 않다고 합니다. 혹시 그로 인해서 계획이 변경된 것이 있을까라고 네, 주신 질문을 물어봤습니다. 네, 아주 많아요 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지상의 엄마견, 모견의 선택부터 네, 태어나는 시기, 그 모견이 또 임신하는 선택하는 시기, 모든 것이 다 바뀌어 버린 거죠. 처음부터 다시 계획을 세워야 해요 라고 합니다. 물론 이곳에선 시간이 존재하지 않기에 그것은 바로 되겠지만 지상은 달라요. 모든 것에 시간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변경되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모든 계획들이 리셋이 된 것 같아요. 다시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예전에 모든 계획에, 네, 똑같은 계획에 엄마 견만 바꿔서 태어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이런 상황은 네, 존재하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나 말고도 다른 아이들도 지상에 내려가기 위해 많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동물 친구들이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 많은 계획과 계획과 계획이 더해져야 네, 제가 들어갈 수 있는 계획의 그 조건에 네, 맞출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나 혼자만 선택한다고 이게 떨렁 되는 게 아니라 나만 혼자 돌아가려는 게 아니라 많은 아이들도 계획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뭐 요크셔 테리어면 뭐 요크셔 테리어의 아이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얼마나 많겠어요. 정말 몇백 마리가 뭐야. 얼마나 많겠어요. 아, 그 엄마 그 아이에게 간다고 할 수도 있고, 또 물론 지상에 그만큼 많은 엄마 견이 있겠죠. 모견이 있겠지만 그런 모든 무수히 많은 엄청나게 많은 경우에서 경우에서 그런 것들 계획들이 다 맞춰지고 맞춰져야 네, 그렇게 만남이 되는 건데요. 그게 엄마만 바꾼다고 되는 건 아니라는 상황이죠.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네, 그런 이제 이야기를 전해준 것 같아요.
엄마와 누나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라고 물어봤습니다. 엄마와 누나가 계속해서 이야기해 주시는 게 너무 좋아요. 잘 듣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분명 이번에도 네, 최선의 것을 알려주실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 마음을 계속 이어가주면 전 그걸로 충분합니다. 라고 합니다. 네, 지금 누나와 누나가 해주시는 이야기, 그리고 마음의 진동, 마음의 불꽃, 네, 그거를 충분히 그대로 이어가주면 그걸로 충분하다 합니다. 한순간도 너를 잊은 적이 없다 하셔. 다시 만날 때까지 누나가 잘 준비하고 있겠다고 전해주셨어. 라고 네, 이 말을 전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난 많은 것을 볼 수 있어요. 네, 많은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네, 누나와 가족들, 엄마들이 잊지 않고 있다는 것을 네, 말하지 않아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다 알고 있다 합니다. 희동이도 행복하게 지내고 잘 준비해서 무사히 돌아와 달라고 사랑하고 보고 싶다고 전해달랬어. 네, 이 말도 전했습니다. 네, 제가 가야 하는 곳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늦지 않을 거예요. 라고 합니다. 아, 그냥 제 그냥 짐작인데요. 제가 평균적으로 교감을 나누다 보면요, 전혀 환생에 대한 계획이 없다가 환생에 대한 어떤 정보가 나오는 게 보통 두 달, 빠르면 한 달, 네, 그 다음에 두 달, 늦어도 세 달 정도면은 아이가 환생에 대한 계획이 모든 것들이 정보를 제가 다 얻는 편이에요. 교감 나누면 두 번째, 세 번째 되면은, 교감 정도 되면은 거의 환생, 환생에 대한 어디서 만나게 되는지, 뭐 남자로 오는지, 이런 어느 정도의 대략적인 네, 정보를 얻게 되더라고요. 평균적으로. 그러면 평균적으로 한 세 달 정도의 계획이 잡힌다고 보면 되거든요. 뭐 빠르면 한 달 경우도 있었고요. 근데 한 달도 꽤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모든 게 리셋이 됐다 하면은 늦으면 삼 개월 정도에 더 뒤로 밀리지 않았을까? 그냥 네, 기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처음에 생각했던 계획대로라면 어, 원래대로 나왔겠지만 리셋돼서 계획을 다시 세우고 하고, 어, 그 시간이, 지상에서의 시간이 한 삼 개월 정도 차이가 나지 않을까? 물론 이제 교감을 해보고, 어, 다시 들어봐야 되겠지만, 평균적으로 제가 이, 이 아이들, 이태가 굉장히 많은 아이들을 사후 교감하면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요, 두세 달 정도면 대부분 아이들한테 환생에 대한 계획을 못 갖고 있다 하더라도, 어, 어떤 식으로든지 정보를 받았거든요. 그 두세 달 동안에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게 아니라 분명히 지상에 남아있는 엄마들도 더 아이에게 전하려고 애를 많이 썼어요. 네. 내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그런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하셨을 거고요. 보통 그래서 한 삼 개월 정도 어쩌면, 네, delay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냥 저도 궁금하니까 리셋됐다 하니까, 예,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하다 보니까 그 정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예. 그냥 저의 생각입니다. 그럼 교감 나눠보는 게 가장 정확하지 저의 생각은 사실 중요하진 않은데요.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네, 저는 이렇게 희둥이하고 교감을 마쳤습니다. 음, 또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요, 네, 언제든 메일을 남겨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